이렇게 살아야지 무시 안 당해.
결제는 다 하셨습니까, 임진혁 씨?
네, 결제했습니다.
몇 불이었습니까?
11유로.
응.
11유로입니까?
어제보다 싸다.
안경 쓰십시오.
어저께보다 저거 했지.
가깝지.
가까웠어. 그 저 아저씨가 뭐 은근히 그걸로 왔어.
잠깐만 들고.
지름길로, 아니야, 지름길로 왔어.
돌았어. 그래?
돌았어.
돌아.
아니야.
왜냐면 내가 예측하는 비용이 8에서 9불이었는데.
아, 그래? 내 구글이 말해준 것보다는 빨리 왔어.
아니, 근데 티켓 박스를 찾아야 되는데, 우리? 엄마 조심해요.
누나 자꾸 물어봐.
Excuse me, do you know where is the like ticket? You can buy ticket?
Buy ticket downstairs by open 9 o'clock.
콜로세움에 왔습니다. 임예린 사진 찍고 있는 임예린입니다.
와, 근데 개멋있다.
빨리빨리 가야 합니다. 아까 downstairs 한 다음에 또 뭐라 그랬어?
내려가라 그러는데? 근데 그 사람이 얘기한 거 가이드 같은 거 fast track인가?
아, 그래?
그건 가이드 해야 되는데 그건 영어밖에 없대. 그래서 니네가 영어 알아들을 수 있으면 그거 하는 게 빠르다.
나 알아들을 수 있긴 한데.
나쁜 사람 찍고 있는데 <laughs> 조심해.
딱 갖고 왔다.
아니 어디로 가야 되는데?
기다려봐, 지도 내가.
Information 어딨어?
저기 사람들 저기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기다려, 움직이지 마.
아, 저쪽, 내가 볼 때는 저쪽에 있을 것 같아.
전 저쪽으로 일단 가.
아니, 사람들이 다 대부분 가잖아.
그래, 그래, 글로 가봐, 그러면.
저 막 가는 게 맞네. 아빠, 빨리 가지 말라고.
성질 내지 마세요.
내가 화내서 보고 싶어? 화내서 보고 싶어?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 힘들게.
서로 짜증내지 맙시다, 우리.
아니, 난 짜증낼 거야. 아빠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빨리 가는 사람을 고칠 거야.
저 줄인가, 저 줄? 저 티켓 박스?
어, 맞는 거 같아. 아, 나 이런 풀 자르는 냄새 좋아하는데.
티켓팅 하는 데가 어디래?
저기 같아, 저기. 사람 줄 서 있는 저기. 아, 저기가 개선문이에요.
어, 그러네.
엄마 일단 저기 줄 서고 있어 봐봐. 내가 저기서 보고 올게.
어디가 줄인 줄 알아?
저기 끝에, 아, 저기, 야, 여기 서 있어, 여기. 저 여자 앞에.
엄마 앉아있어.
자기도 모른대.
어?
내가 티켓 박스 있는 아저씨한테 물어봤는데 자기 청소하는 사람이라 모른대.
어. 아니, 우리 저 물어봤는데,
<laughs> 여기 줄
여기 맞아?
여기,
쓰는 거래.
아, 맞아? 아, 다행이다.
아니, 여기 사람들 줄 서 있는 이유가 있겠지.
그럼 한 명씩 콜로스 저기 개선문에 사진 찍고 와. <laughs> 아빠 여기 잘 챙겨.
알았어. 알았어. 자, 다은이
알았어가 아니라 빨리빨리 체크하라고요.
뭐?
사진 찍고 오래.
뭘 지금.
왜 저래?
다 우리 저기.
근데 짜증나.
쟤 왜 이래?
어?
쟤 왜 저래?
몰라.
재수없어.
<laughs> 개선문입니다. 어떻게 찍으라는 거야? 이렇게.
여기 앞에서도 정면에서? 누구를 가르치는 걸까?
뭘?
개선문에 나오는 저분들은 누구실까?
어.
그걸 찍는 거 너?
아니, 엄마 동영상이야.
뜨끈뜨끈해. 엄마 이혼 입고 잤다?
그거?
응.
<laughs> 왜?
그냥 그거, 아, 왜냐면은, 아, 그게 아니라 잠옷이 그 패딩 있는 데다가 아빠가 넣는 거야.
정리하기 싫어서? 어. 어.
근데 그 패딩을 꺼내면은 부풀어질 거 아니야.
어.
그래갖고,
<laughs> 엄마 스위스 갈 때까지 안 입을 거야, 그러면?
이틀 동안 이거 입고 잤어.
어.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이거 입고 나온 거야.
예.
근데 별로 안 구겨졌지?
어.
여기도 설명해주는 그게 있나 봐.
가이드가 있지.
한국인 가이드도 있나 본데?
당연히, 아니, 여기 건 아니고 이 사람들이 다 신청하는 거지. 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 내부 들어가는 그거는 생각보다 없더라고.
응.
다 로마 city tour 해가지고 왜 밖에서 설명하고 그냥 다른 데 옮기고 이러더라고. 이 사람들 다 웨딩 사진 찍으러 왔나 보다. 여기 되게 예쁘다, 그치? 이 길이.
한국 사람들일까? 중국 사람들일까? 그러게. 이쁘네.
그치?
저 안으로 들어가서 사진 하나 찍어봐?
그래.
뭘까?
가자, 빨리 올라가자.
구박받는 아버지.
아니 이거 왜 찍는 거야?
구박받은 아버지. <laughs>
여기 예쁘지도 않아.
왔다는 표시지요, 예린아.
아빠는 진짜 사진에 집착 너무 심해.
나이가 많아서 그런 아빠입니다. <laughs>
사진에 집착하지 말아주십시오. 죽기 전에 한 번 더 올 수 있습니다.
아니, 없습니다, 아버지는.
왜? 아빠 아직 50대인데 이제 60대가 됐다.
<laughs> 여기 안 올 거임, 아빠.
여기 안 올 거예요.
<laughs> 아빠 생각해놓은, 엄마 아빠 생각해놓은 여행지 있음.
아, 어딘데?
너보러 캐나다 한번 가고,
캐나다인데 내 사는 동네 안 올 거잖아.
아, 거기 안 가고. <laughs> 거긴 안 간대.
<laughs> 진짜 어이없네.
<laughs> 볼 것도 없는데 왜 가네, 엄마가.
진짜 어이없네.
아니, 아빠가.
나 여기 가이드.
그리고 동남아 갔다 오고, 괌 같은 데도 한번 갔다 오고,
여기 아니야.
아,
난 또 저기도 가고 싶어.
이집?
이집트 근데 너무 위험해서.
이집트가 생각보다 안 위험하잖아. 걔는 소매치기 없고.
아, 그래?
그 종교 자체가 소매치기를 벌받는 그런 거여가지고.
하면은 벌 받아? 보는 데인가 봐.
아니, 없어.
우리만 보면 되지.
저기 자막인 것 같은데? 열심히 TV 보는 엄마 아빠. <laughs> 엘리베이터 설치한 거야.
다시 엘리베이터 타고 가는 돈 내는 거?
아니, 저기 노약자만 되는 것 같은데?
그런가 보다.
엘리베이터 안 타면 계단을 올라가야 돼?
계단으로 가야지. 우리는 다리가 멀쩡한데.
멀쩡한 다리로 올라가 보십시오.
어?
멀쩡한 다리로 올라가라고. 셀카 찍는 아버지.
셀카니?
어.
뭐야?
<laughs> 아빠는 틈틈이 셀카를 찍어.
천천히 가야지.
그리고 아빠 어떻게 찍는지 알아?
천천히.
아빠 이렇게 찍어. 뭐야?
어, 씨, 무섭게 왜 저래.
아, 씨, 뭐야, 이거 위험.
엄마 이렇게 걷지도 못하는데 어제 거기 올라간다고 그런 말은 왜 했어?
그러니까 800계단이었나?
아, 또 셀카 찍는 아버지다.
500계단? 아, 또.
아빠 천천히 가라 했지? 셀카 찍는 아버지.
셀카 집착남 임진혁.
<laughs> 셀카도 근데 그거야.
너무 못 찍어.
얼굴만 나와, 얼굴만.
어이, 씨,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알려줘봐.
카운터를 찍어, 셀카를.
카운터밖에 안 돼.
아빠가 그걸 조종하는 거야. 그래, 그거.
아, 이게 있었구나. 어쩐지 맨날.
셀카 찍는 예린이. 셀카 찍는 하은이. 이런 고대 유물을 한 번씩 보세요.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유는 있을 거 아닙니까?
아, 왜 한국어로 설명 없냐. 아, 이거 계급에 따라서 어디 앉는지?
그러게.
어.
아빠는 사진 포인트가 아니에요. 관심이 없습니다.
네.
그는 떠납니다. 셀카 찍는 아버지 또 찍는다.
임페리얼, 아, 임페리얼 박스가 여기구나. 저 싸우고 그거 여기야.
아, 그런 거야?
그냥 상관없어.
왜 아니라 저쪽.
한번 1층으로 나갔어야 했는데 저쪽, 그지?
어. 저기 갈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갈 수 있을라나?
따로 또 되는 건가? 아, 여기 패여갖고. 저 뭐야 근데 왜 저래?
오.
어우.
Basement라는, 우리가 여기로 들어왔지? 저로 들어왔으니까 뭔가 이쪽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콜로세움에 왔습니다.
나 솔로 사진 좀 찍어주라.
저 사람들 저기 꼭대기까지 어떻게 올라갔지?
저 꼭대기에 올라가는 티켓이 있는 거 아닐까?
아, 그래?
나도 모르겠어.
아까 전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간 사람들 저기 아니야?
여기가 2층이야? 3층이야?
여기 2층인 것 같은데?
3층까지 갈 수 있을걸? 언니 나 사진 찍어줘.
응. 아, 봐봐.
응, 찍어줘?
나 찍어줘. 왜?
찍어줘.
거기서?
여기 요 동그란 원.
알았어.
굳이 뭐 저쪽이 아니어도 돼.
난 동영상으로 계속 찍고 있어. 생생한 현장. <laughs> 아이고. 빨리 좀.
찍었니?
어, 찍었어.
찍었어?
많이 찍은 것 같은데?
많이 찍었어?
아, 여기
찍었는데 약간 이렇게 찍었는데?
아버지는 어디 가냐 또?
궁금한가 봐.
궁금한 게 많은 나이야.
찍어줄게.
이상한 액팅하는 아버지.
됐어. 왜 찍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찍었어.
또 사진을 찍는 아버지.
와, 저긴 어디냐?
어디?
개요산 잘 찍은 거 하나 찍어갖구나.
야,
아빠 주상절리 도대체 몇 년 동안 구해놓은 거야?
주상절리?
어.
저기 가고 싶어. 그래서 저기 올라갈 수 있겠다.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못 올라가는 것 같기도 해. 왜냐면
사람이 너무 없어. 그 티켓에 어디까지 써 있는지 모르겠네. 잘 찍었는데?
어.
아빠 혼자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혼자 찍어. 살이 익을 것 같아.
엄마는 그냥 아, 이쪽으로 좀 더 와봐.
차라리 이쪽에서 딱 찍어도 괜찮은 것 같아. 그치?
어디? 여기?
어.
아니 이렇게 하면 아빠가 저걸 다 가려.
포로로마노, 포로로마노. 쉬고 있는 임내린.
우리나라 사람 맞지?
응, 우리나라 말을 하고 있어.
여기도 또 투어가 있구나, 가이드가.
여기도 고대 유적지니까.
야, 이거 너무 멋있다.
포로로마노 일로 가야 되는데 우리 어디 갈 건데?
팔라티노 힐.
두 개 다 가?
팔라틴 힐 해봐야 내가 봤을 때는 한 15분? 10분? 한번 다 보일 것 같아.
저기 가자는 얘기지.
어,
그러니까 직진해서 올라가 그러면.
여기가 어디냐면요.
깜팔리노 언덕인지 뭔지.
어?
캄팔리노 언덕인지 뭔지.
캄팔리나 언덕인가 뭔간데 <laughs> 자막에 쓸게요. 지금 5,000보를 걸었고 저 항상 오후 12, 아니 오후 12시에 일어나는데 12시 PM에 일어나는데 요즘엔 계속 6시 AM에 일어나요. 아직까지는 인종차별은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다행히도. 여기가 뭔지는 솔직히 모르겠고요. 예히. 여기 이런 곳입니다. 제 생각에는 뭔가 저 가운데 경기장 같은 건 것 같고.
<laughs> 몰라.
맞지 않아? 그리고 여기 옆에는 원래 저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는 건데 다 떨어져 나간 것 같고.
기둥 같아.
예, 없어졌어.
무슨 건물 있었던 것 같지 않아?
꺼졌어. 배터리가 없나 봐.
아니야. 찍고 있는 건데 화면이 꺼져.
제가 초보 유튜버라서 이런 건 잘 모릅니다. 지금 완전 캐나다에서는 아직 이렇게 안 더워가지고 안 덥고 해도 아직 막 그렇게 쨍쨍한 거 그런 게 아니어서 그랬는데 여기 오니까 갑자기 가쁜 여름 날씨가 되고.
<laughs>
<laughs> 왜?
너무 웃겨가지고.
나 유튜브 성공할 것 같아?
<laughs> 몰라, 너 편집을 잘해야 될 것 같은데.
갑자기 가쁜 여름 날씨가 돼가지고 지금 너무 힘듭니다. 왜냐면 캐나다에서 저 아직도 후드티에 긴 바지 입고 다녔는데 경량 패딩 입을 때도 있고 근데 갑자기 가쁜 여름 26도가 돼가지고 너무 힘들어 죽겠습니다. 그리고 깜빡하고
또 이것도 먹으면 되는 것 같아.
선글라스를 안 가지고 온 바람에 언니 선글라스를 빌려 꼈습니다. 이거는 젠틀 몬스터. <laughs> 혹시라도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그리고 이 저지는 아디다스 건데 10년 전에 프랑스에서 산 거라서 정보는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다 여기.
여기는 사람들이 살았던
로마 사람들.
흔적이라는데 도대체 뭔지를 모르겠어요. 이런 네모난 것들은 집 기둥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안녕. 우리가 가고 싶은 데가 뭐라고?
아빠 저기, 여기, 저기.
저기 저기.
사람들이 있는데?
응.
어.
저 밑에.
You enter in the hall. Yes, everything here is safe.